반갑습니다. 자, 오십칠 장이고요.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동안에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X.25 기억나시죠? V 시리즈, X 시리즈 중에 대표적인 프로토콜 중에 하나인 X.25, 그 다음에 인터넷 기본 프로토콜인 TCP/IP, 그 다음에 표준안 제정 기관, 이렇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X.25라고 하는 애는 우리 패킷 교환망에서 사용하는 프로토콜이죠. 아이티유티의 권고안이고 디티이하고 디씨의 인터페이스를 규정한다. 인터페이스라는 서로 연결할 때 쓰는 겁니다. 자, 흐름 제어하고 오류 제어를 모두 제공하고요. 패킷 교환망에서 패킷의 원활한 정보 교환을 위한 통신 절차, 또 전송 품질이 우수하고 가상회선 방식을 이용해서 한 개의 회선에 다수의 논리 채널을 나눠주므로 효율성이 높은 그러한 프로토콜입니다. X.25의 계층 구조는 물리계층, 프레임 계층, 패킷 계층 이렇게 됩니다. 얘를 오에스아이 layer로 보면 물리계층, 그 다음에 데이터 링크, 네트워크 계층 이렇게 되는데 얘네가 완전히 매칭되지는 않고요. 약간 겹칩니다. 그래서 옆에 에, 보여드리지는 않았고 그냥 계층이 세 개다 정도만 기억하고 계십시오. 뭐 정보처리 기사 정도라고 그러면 어느 게 어디에 매칭이 되는지도 보시면 좋은데 그냥 이렇게만 보겠습니다. 자, 물리계층 같은 경우에는 오에스아이 칠 레이어에서 물리계층, 실제 접속하는 부분이죠. 기계적인 연결. 그리고 여기에서는 X.이십일을 사용하고요. 디티, 디씨 접속에 필요한 물리적인 접속 방식을 정하는 곳이 됩니다. 프레임 계층은 데이터 링크 계층에 해당하고 오류 제어, 흐름 제어 기능을 수행한대요. 엘에이피비 프로토콜을 사용을 하고요. 패킷 계층은 얘는 네트워크 계층에 해당한대요. 그래서 가상회선을 이용해서 경로를 유지해서 패킷 전송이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하고요. 메시지를 패킷으로 조립 분해하고 패킷 단위의 오류 제어 흐름을 아, 담당하게 된대요. TCP/IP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인터넷에 필요한 필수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티씨피라는 프로토콜과 아이피라는 프로토콜인데 얘네가 각각 오에스아이의 몇 번째 계층에 해당되는지 어떤 기능을 하는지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티씨피 프로토콜하고 아이피 프로토콜에 결합한 거고 티씨피가 아이피보다 상위에 존재한다는 건 뭐냐면 오에스아이 개방형 시스템에서 상위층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왠지는 이제 보게 됩니다. 인터넷 기본 프로토콜이다. 티씨피라고 하는 거는 Transmission Control Protocol이라 해서 얘는 전송 계층에 해당합니다. 물대네트 셰표응 하면 물, 대, 네트워크 계층이 아이피가 해당하는 거고요. 여기에 있는 티씨피는 전송 계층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상위, 위쪽에 있다는 거예요. 물리계층이 최하위잖아요. 자, 얘는요, 접속형 시스템이고 전 이중 전송 서비스, 신뢰성 서비스를 제공한다. 반면에 얘는 비연결성, 비신뢰성이에요. 꼭 얘가 나쁜 게 아니라 경로를 설정하는데 연결이 돼 있어야 되고 신뢰성을 제공해야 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게 특징인 거예요. 좋고 나쁘고가 아닙니다. 그 위치에서는 이게 맞는 거야. 이 기능이. 자, 기능은 얘는 패킷 다중화, 오류 제어, 흐름 제어, 순서 제어. 얘는 datagram이라고 하는 데이터 전송 형식을 갖고 얘는 픽, 패킷 분해 조립, 호스트 주소 지정, 경로 선택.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티씨피라고 하는 애와 아이피가 꼭 합쳐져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경로를 설정해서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되잖아요. 그게 인터넷이잖아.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쓰게 됩니다. 자, 티씨피아이피의 구조는 오에스아이 세븐 레이어와 대응해서 최하위 계층인 물리 계층과 데이터 링크 계층이 링크 계층에 해당하고요. 네트워크 계층이 인터넷 계층, 전송은 그대로 위에 상위의 세 개, 어, 계층이 응용 계층 하나로 대응이 돼서 총 네 개 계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링크 계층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 실제 데이터 송수신을 하는 역할을 하겠죠. 왜냐? 물리적인 연결과 데이터 링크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더넷이나 팔공이, 에이치디엘씨, 엑스 이십오, 알에스 이삼이씨 이러한 애들이 역할을 하고요. 인터넷 계층은 주소 지정, 경로 배정인 바로 아이피 프로토콜, 주소 경로 배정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에이알피하고 알에이알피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음, 아이피 주소는 논리적인 주소인가요? 물리적인 주소인가요? 논리일까 아니면은 물리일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소를 생각해 봅시다. 저희 집이 뭐 서울시 뭐 무슨 동 이십삼 번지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논리적인 주소일까요? 물리적인 주소일까요? 논리적인 주소죠. 그 물리적 주소라고 치면 어떻게 돼요? 지구본으로 이렇게 했을 때 대한민국이 뭐 제가 그림 잘 못 그립니다만 여기 위치가 있겠죠. 여기 위치가 경도 위도를 나타내는, 사실 경도 위도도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논리적인 주소이긴 맞습니다만 그냥 얘가 물리적 주소라고 치자고요. 그랬을 때 요 위치 경도 뭐 삼십팔 도 뭐 점 뭐 뭐 뭐 뭐 이렇게 나오잖아. 잘 모르겠지만 얘가 이제 물리적 주소고 여기에는 얘는 사람이 부여한 논리적인 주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컴퓨터 하드웨어에 있는 물리적인 주소가 있어요. 걔를 뭐라고 하냐면 바로 우리 앞에서 배운 media access control을 얘를 하드웨어적인 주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피 주소인 논리적인 주소와 물리적인 주소인 media access control 얘네를 두 개를 매칭을 시켜줘야만이 인터넷이 되는 거예요. 그걸 하는 역할을 하는 애가 바로 에이알피와 알에이알피입니다. 그래서 에이알피는 뭐냐면 아이피 address를 뭘로요? MAC address로 전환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알에이알피는 반대로, 어, MAC address를 아이피 주소로 변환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얘는 논리, 물리, 물리, 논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되기 위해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은 아이씨엠피와 아이지엠피라고 하는 애가 있다라는 거. 자, 다음에 이번에는 전송계층입니다. 전송계층은 호스트 간의 통신을 제공하고 티씨피하고 유디피라는 애가 있는데, 자, 티씨피라고 하는 애는 얘는 연결형 서비스고요. 얘는 비연결형 서비스예요. 얘가 나쁜 거냐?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웹브라우저에서 검색을 하시죠? 혹은 무슨 파일을 받습니다. 프로그램을 받습니다. 그런 건 어떤 방식을 쓰냐면 티씨피를 씁니다. 야, 유디피는 어디에 쓰냐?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시죠? 지금 강의 보고 계시죠? 이럴 때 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파일을 받다가 중간에 패킷이 하나 날아가요. 정말 정말 하나인데, 정말 알지도 못하는 하나인데, 근데 어떤 파일이 실행을 하려면 이 패킷 하나가 날아가면 그 파일은 망가진 파일이 돼요. 그래서 얘는 신뢰성이 보장돼야 되거든요. 이러한 상황일 때 얘를 쓰고요. 여러분들이 음악 스트리밍이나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인터넷 통신회선에 문제가 생겨서 일 비트가 날아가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얘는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전송을 하거나 중간에 위치한 애를 다시 빠진 애를 보내거나 하게 됩니다. 근데 얘는 무시해요. 왜 그럴까요? 음악 듣다가 진짜 아주 사람 귀로 들을 수도 없을 정도의 일 비트야. 띡 소리도 안 나는. 근데 그거 하나 빠졌다고 처음부터 노래를 다시 들을 필요는 없잖아요. 영상을 보는데 잠깐 일그러지면 몰라도 그걸 처음부터 다시 볼 필요는 없잖아. 이게 바로 유디피입니다. 아셨죠? TCP/IP 모두 다 전송 프로토콜인데 티씨피와 유디피에 대한 것 구분해 주세요. 자, 응용 계층에서는 뭐가 있어요? 네, 파일 전송하는 에프티피. 에스엠티피는 메일 전송이죠. 에스엔엠피, 얘는 네트워크 관리 프로토콜입니다. 이것도 하나 기억하세요. 아, Simple Network Management 출제된 적이 있었어요. 프로토콜이에요. 그래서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리고 Telnet 이렇게 됩니다. 원격 접속. 자, 표준안 제정 기관입니다. 아이에스오 많이 들어보셨죠? 아이티유티 엄청 들어봤습니다. 아이이씨, 아이이이, 아이에이비 다 보셨을 겁니다. 자, 다음에 기타 표준안 용어예요. 여러분들 얘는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알에프씨라고 하는 거. 얘는 아이이티에프라고 하는 인터넷 기술 관련 용어나 기술을 정의하는 협회거든요. 여기에서 규정된 내용들을 담는 문서예요. 하나의 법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통신 프로토콜, 인터넷 서비스 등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문서화해 놓은 것을 알에프씨라고 한다. 공중 데이터망에서 사용되는 디티디씨 간의 상호 접속에 대한 정의를 규정한 권고안은 X 닷 이십오. 인터넷에서 사용하고 있는 통신용 프로토콜은 그랬는데요. 뭐가 있어요? TCP/IP. 다음 중 인터넷 관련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티씨피아이피는 티씨피 프로토콜과 아이피 프로토콜의 결합 의미로 티씨피가 아이피보다 상위 계층에 해당하죠. 티씨피는 계층형 구조를 가지고 있다. 오에스아이 계층형 네트워크 계층에 대응되고 아이피는 바뀌었네요. 그죠? 두 개가 바뀌었습니다. 자, 나머지는 읽어보시고 티씨피아이피에서 네트워크 설정을 할 때 TCP/IP 등록 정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domain name, 아이피 address, 게이트웨이, 유알엘 이랬는데 앞에서 잠깐 보셨습니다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네트워크에서 여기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속성에서 이게 나오잖아요. TCP/IP 프로토콜이라는 거. 여기에 들어가는 거 아이피 들어가야 되죠. Subnet 들어가야 되죠. 게이트웨이 들어가야죠. 디엔에스 들어가야 되죠. 하지만 유알엘이라고 하는 인터넷 주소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음 중 인터넷 TCP/IP 구조와 관련된 프로토콜이 아닌 것은 유디피, 아이씨엠피, 에이알피, 에스엔에이는요. 이건 아이비엠에서 제창한 네트워크 형태예요. 이거 일 번이 답이 됩니다. 이거 최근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연도가 안 적혀있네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마무리 됐고요.
그동안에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